안녕하세요. 반석꽃 농장입니다. 예, 여러분들 먼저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을 해 주셔야 제가 여러가지 식물에 대한 것을 예, 올릴 때마다 여러분들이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늦게나, 늦게 이렇게 유튜브를 봤다고 하면서 식물을 주문하고 무엇을 주문할 때 품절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알림 설정을 해야, 구독하고 알림 설정을 하면은 제가 올릴 때마다 보고 이렇게 새로운 것들을 이렇게 접하기도 하고 이렇게 필요한 것들을 주문할 수가 있다는 것을 먼저 공지를 해드립니다. 지금 이 다육이입니다. 다육이 내가 직접 농장에서 농사 지은 겁니다. 농사 지은 건데 목대에 있는 것을 좀 추려봤어요. 이렇게 짱짱합니까? 이렇게 이쁩니까? 그런 사람도 있을 터인데, 여러분들 이렇게 다육이 키우면서 제일로 중요한 것이 다육이도 마찬가지로 짱짱하고 색깔도 이쁘게 키우려면은 햇빛입니다. 햇빛. 그 다음에 겨울에는 여러분도 주야 온도차가 차, 이렇게 심해서 꽃대도 올라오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요즘은 이제 겨울이 완전히 가고 봄이 오잖아요. 그래서 충분하게 햇빛도 보고 환기, 통풍도 시켜주고 그럼으로 인해서 짱짱하고 색깔도 이쁘고 건강하게 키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만져봐서 탱탱하면은 물기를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물을 주지 마시고, 여러분들 잠깐 이렇게 제가 이 리치쏘일로 여러 가지 이렇게 용기를 내가 갖다 놔 봤어요. 이제 지금 페트병, 페트병하고 그 다음에 이 자그마한 것, 이거 이천 원짜리인데 시키는 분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이거 많이 있고, 그 다음에 이것도 마찬가지로 사각, 삼천 원짜리 사각, 이것도다가 세 가지를 제가 심어 보일 터인데, 보여지기 전에 지금 전국에 유튜브를 보고 노즈마리를 이렇게, 예, 이렇게 택배로 주문을 했어요. 이렇게 헛까 말까 망설였다가 한 노즈마리를 한 이백 개를 이렇게 택배로 보내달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고민하다가 오늘 이렇게 박스 한 이백 개면 열 개, 한 박스에 이십 개씩 해서, 그리고 허브도, 허브도 이렇게 한, 한 판 이십 개 골고루 해서 이렇게 하고, 이렇게 그러면 노즈마리를 이렇게 한 박스에 이십 개씩 해서 열 박스 이렇게 이제 포장을 해서 보내기 전에 잠깐 이렇게 해서 보내, 예, 포장 신문지 깔고 해서 이렇게 테이핑해서 덮어 가지고 그대로 나간다는 것, 이렇게, 예, 나가기 전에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자, 먼저 여러분들 다육이를 심을 때에 내가 이 다육이를 어디 용기에다가 어느 사이즈에다가 심을 것인가를 이렇게 눈짐자고 여러분들이 예, 파악을 해야 돼요. 사람도 옷도 앞에 다 재보고 입어보고 하잖아요. 입어보기 전에 재보잖아요, 많이. 그래서 좀 맞는 것들을 심어야 돼요. 예를 들어서 지금 페트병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이 페트병은 길쭉하잖아요. 되도록이면은 납작한 거 심는 것보다 이것이 길쭉하기 때문에 다육이도 조금 길쭉한 것을 선택하면 좋겠죠. 제가 조금 목대 있는 걸 갖고 왔다고 그랬죠. 이 지금 염자 다육이거든요. 염자 다육이가 좀 컸습니다. 그래서 바란스 맞게 해서 한번 염자 다육이를 한번 심어 보겠습니다. 심는 방법, 리치쏘일로 심는 방법입니다. 리치쏘일은 이것이 없어도 돼요. 구멍이 페트병, 냄비, 주전자, 집에 있는 생활용품 다 컵도 심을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먼저 이 막아진 데에다가 리치쏘일을 넣어줍니다. 이렇게 이제 심을 화분을 선택했더라면 재보세요. 재보면 어느 정도 된다. 그럼 절반 정도 좀 넘게 리치쏘일 넣어주시면 됩니다. 리치쏘일 부숴놨어요. 리치쏘일을 제가 넣어 보겠습니다. 삼분의 이 정도 이렇게 똥똥똥 쏘드니까 좀 더 내려가네요. 너무나 설렁설렁 하면은 물 줄 때 팍 내려가요. 이렇게 좀 적당히, 그래 너무 꽉 누르지 말고, 너무 꽉 누르면 물 줄 때 또 흡수가 안 되고, 너무나 또 홀렁어도 오고, 적당히, 적당히는 이제 뭐 어떤 적당히가 어떤 거라고 또 말하는 분들도 있는데, <laughs> 자, 하다 보면은 요령이 생깁니다. 자, 이렇게 눌러보기도 하고, 그래서 이 염자 다육이 이렇게 뺍니다. 빼서 예, 뿌리가 좀 상태가 좋아요. 이 상태로 넣기도 하겠지만 위에를 조금 정리를 하겠습니다. 완전히 뿌리만 넣지 마시고 좀 붙어야 돼요. 기존의 흙도. 저는 이제 어떤 사람들은 다 털어버리고 뿌리만 심는 사람도 있어요. 물론 그렇게 해도 되겠지만 한동안 몸살을 하겠죠. 자리 잡으려면. 그리고 리치쏘일 나무는 뿌리만 털어서 하면 넘어가 버려요. 지지가 안 되잖아요. 그래서 조금 흙이 좀 붙은 상태에서 할 겁니다. 조금 우아래를 정리합니다. 지저분한 것, 지저분한 것 뿌리도 밑에 좀 정리하겠습니다. 화분 크기, 화분이 크면은 뭐 안에도 빼가지고 바로 심기도 하죠. 이렇게 이 정도 하면 될 것 같아요. 이 정도 했으면은 정리를 했어요. 그래서 이놈을 그대로 이 상태에서 한 절반 정도 정리를 한 것 같아요. 뿌리가 참 좋, 조, 좋아요, 상태가. 이 상태에서 좀 안 들어가면은 옆에를 조금 더. 그래서 여기다가 그대로 넣으세요. 이렇게 그대로 넣었다면은 이 빈자리가 또 생기잖아요. 그러면 빈자리도 리치쏘일로 공간을 또 채워줍니다. 돌아가면서 항상 한 손으로는 잡으세요. 식물을 갖고 센터 중앙을 넘어지지 않고 중앙 센터를 지지를 해주면서 심으세요. 예, 구멍 뚫린 것들은 항상 밑에다가 깔만 깔아야지, 밑에다 마사토 내야 되지 그러잖아요. 근데 리치쏘일은 그거 넣을 필요가 없습니다. 깔망이나 왜 막아졌기 때문에. 리치쏘일이 물을 빨아들이는 흡입력과 간직하고 있는 힘과 썩지 않게 하는 천연 광물질로 배합하기 때문에 이 리치쏘일은 막아진 데에 화초, 식물을 심는 전용 흙이라는 것을 생각하시면 돼요. 이제 많은 분들이, 제 구독자분들은 이 리치쏘일의 효능을 알고 깨끗하다, 깔끔하다, 물이 안 샌다, 분갈이하는 시기가 길어진다, 좋대요. 그래서 또 시키고 또 시키고 굉장히 많이 시키고 어떤 분들은 이걸로 싹 갈아버리는가 봐요. 이제 화초들을 물이 새니까 물받이가 있어야 되니까 그런 것 없애버리잖아요. 물받이가 안, 안 새니까 막아진 걸로 화분도 뭐 우리가 노즈 이 호, 삼 호, 사 호, 오 호, 육 호, 모자 화분, 거리 화분, 지금 거리 화분들 지금 이런 거 있죠. 이런 것들을 제가 늘 보여드리고 하니까 이 화분 뭐 별 화분들을 보일 때마다 올릴 때마다 주문을 해주셔요. 자, 이렇게 다 이제 이 얘기하는 동안에 심었습니다. 심고 여기다가 보기가 뭐 하면은 제가 마사토를 좀 갖고 와봤어요. 마사토를 한번 첨경을 해보겠습니다. 마사토를 첨경 페트병에다가 이렇게 놓아가지고 이렇게 놓아서 잘 눌러주시고, 자, 물이 아까 물이 없었으니까 물을 뭐 좀 이따 줘도 되고 바로 줘도 되고 큰 문제 없습니다. 왜 그러냐면 리치쏘일이 물을 간직하고 있는 빨아들이는 힘이 월등하다고 그랬잖아요. 이 상태에서 이렇게 물을 주어도 큰 문제 없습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이렇게 해서 이제 음 이렇게 해서 이제 뭐 베란다 쪽이든 창가 쪽이든 놓으면은 카페 같은 데는 참 좋아라고 그래요. 어, 페트병에서 크네. 햇빛을 충분하게 봐야 된다고 그랬어요. 그래야 짱짱합니다. 우리 집은 이렇게 다육이가 쑥쑥 크고 도장하고 안 예쁩니까? 햇빛입니다. 가둬놨기 때문에 그래요. 햇빛을 충분하게 보고 통풍 바람을 열어야 되는데 하나 이렇게 심었습니다. 자, 이제, 이제 여기다가 하나 심어 볼게요. 막아진 데다가 이 이천 원짜리 라이네스에서 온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 이거는 지금 닙토스 닙토스 다육이를 한번 심어 볼게요. 조그마한 것, 화분 크기마다 여러분들을 이 다육이를 선택하셔야 돼요. 여기다가 큰 거 심으면 안 되겠죠. 이런 지금 우주목이잖아요. 우주목인데 우주목, 우주목을 심으면 너무 어, 적당하기는 너무 크면은 안 되잖아요. 그래서 여기다가는 닙토스를 한번 심어보겠습니다. 이 재보세요. 재보면 절반 정도 되잖아요. 마찬가지로 리치쏘일을 이 상태로 그냥 아무것도 넣지 말고 리치쏘일만 넣어주세요. 리치쏘일 이렇게 넣고 닙토스를 한번 꺼내 보겠습니다. 지금 이것은 뿌리를, 뿌리가 얼마나 꽉 찼는가. 자, 이렇게 해서 되도록이면은 이것은 뿌리가 꽉 짤지 않다. 이 상태로 그대로 넣으세요. 이, 이, 이 상태로 이만큼은 그러면 리치쏘일은 덜 들어갑니다. 리치쏘일을 지금 절반 정도 넣었어요. 이 상태에서, 자, 이 상태에서 가운데에다 센터를 싹 그대로 놓고 이 빈자리를 리치쏘일 넣어주세요, 여러분들. 네, 지지. 이렇게 뿌리만 놓으면 지지가 안 되잖아요. 근데 기존에 있는 흙을 간직하고 있기 때문에 지지가 되겠죠. 이렇게 잘 잡고 식물을 한 손으로 감싸고 흙이 안 들어가게, 그리고 더 soil을 이 리치쏘일이 굉장히 이 다육이도 좋고, 다육이 뭐 마사토 넣고 이것저것 섞고 전용인데 리치쏘일만 해도 좋아요. 물을 덜 줍니다. 기존의 거보다 뚫린 거에 비해서 한번 주면은, 자, 이 상태, 네, 니토스를 거의 다 심었습니다. 이렇게 심고, 여기가 좀 보기가 뭐하니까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 마사토로 첨경을 하겠습니다. 마사토로. 내가 관엽식물들은 저기로 이끼로, 인조이끼로 많이 첨경했었죠. 이거 인조이끼보다도 이것은 내가 해보니까 이것은 분갈이 거의 안 하잖아요, 오랫동안. 그래서 딥토스 완성. 니토스도 완성했습니다. 물을 한번 많이 안 주겠습니다. 조금 약간 말랐더라고요, 니토스가. 이렇게 물을 주면은 리치쏘일이 그 형을 합니다. 이렇게, 이렇게만 줘놔도 뭐 오랫동안 앉아도 되겠죠. 햇빛 통풍. 자, 니토스까지, 니토스 하나 심어보고, 그 다음에 이거 염좌 다육이 하나 심어보고, 자, 이제 이거는 음, 아, 벽어연, 음, 벽어연 금, 벽어연 금을 한번 심어 보겠습니다. 금, 어, 금 좋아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벽어연 금 안에 색깔 있는 거, 이것도 마찬가지는 삼천 원짜리인데 벽어연 금을 재보세요. 절반 정도 되잖아요. 이 마가진에다가 깔망이나 그런 거 필요 없습니다. 리치쏘일만 바로 넣어요. 자, 리치쏘일을 절반 정도 넣으시고, 내가 세 가지를 지금 이렇게 심어 보는 거예요. 여러분들 세 가지를 심어서 금을 빼보겠습니다. 금이 좀 말랐네요. 많이. 내가 본 게 바짝 말랐어요. 자, 우아래, 우위를 조금 이렇게 정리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여러분들 기존에 이, 이 다육이가 흙을 간직하고 있는가 말랐는가를 감지를 하시면 돼요. 이거 바짝 말랐어요. 지금 리치쏘일은 절반 정도 수분이 있고요. 그런 것을 왜 감안하라고 하냐면 물을 양을 내가 얼마가 줄 것인가 그걸 판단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감지를 하라고 하는 거예요. 이건 바짝 말랐습니다. 그리고 음, 물을 줄 때 항상 모든 화분이 화분 크기를 보세요. 이 화분 크기, 화분 크기에서 삼분의 일 줄 것인가 절반 줄 것인가 삼분의 일 줄 것인가 그것을 감지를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물 줄 때. 자, 이 상태에서 또 빈 공간 리치쏘일로 또 넣어줍니다. 많이 안 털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리치쏘일이 절반 정도 갔어요. 그리고 화분이 굉장히 말랐어요. 그래서 제가 물을 이 화분 크기의 절반 정도 주는 쪽으로 내 생각 감지를 하겠습니다. 여러분도 물을 얼마큼 양을 줄 것인가 감지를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스스로. 며칠에 한번 주네, 그 다음에 물의 양을 얼마 주네, 다 사람마다 다 달라요. 그래서 본인이 판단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물을 내가 이마만큼 물을 주었는데 일주일 있다 말르더라, 한 달 있다 말르더라, 열흘 있다 말르더라, 보름 있다 말르더라, 그것을 감지를 해야 돼요. 그래서 그 날짜가 물 주는 날짜가 되는 거예요. 본인이 날짜를 찾아가는 겁니다. 자, 물을 줘 보겠습니다. 내가 눈 감, 자, 자, 들어보겠습니다. 예, 가푸졌는데 물을 주니까 조금 약간 무거워져요. 들어보기도 하고. 자, 이렇게 이 정도 하면은 솔찬히 오라가겠어요. 이 시간에 또 금, 백어연 금, 백어연 금하고, 자, 이렇게 립토스하고 제가 리치쏘일로 분갈이 하는 모습, 자, 잘 이렇게 초록 매실 버리지 말고 페트병 화분 필요 없어요. 재활용품 리치소일만 있으면 됩니다. 이 시간 여러분들 다육이 리치쏘일로 분갈이가 가능하고 잘 커요. 그래서 여러분 앞에 이 시간 이렇게 분갈이 하는 모습, 좀 전에 아까 고객님이 다육이도 가능합니까? 구독자님이 예, 가능합니다. 그래서 바로 내가 댓글로 제가 다육이 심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올리겠습니다. 그렇게 약속을 해서 바로 내가 즉각으로 지금 이렇게 유튜브로 여러분 앞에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정보를. 여러분들 오늘도 반려식물 키우면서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앞날에 형통의 축복이 있기를 소원합니다. 감사합니다.